우리는 계속해서 올해 주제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예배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예배가 깊고요, 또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참된 예배란 하나님을 만나야 참된 예배가 됩니다. 여러분, 예배 순서대로 잘 따라왔다, 이게 예배가 참된 예배가 아니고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옆에 있는 사람들 만나려고 온 거 아니고 하나님을 만나야 참된 예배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지 않은 예배는 이거는 예배가 아닌 것이죠. 엉뚱한 것이죠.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우리가 할, 할 수 있는 일은 한 가지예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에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 놀라운 사실 있어요. 꼭 기억해야 될 사실이에요. 이건 뭐냐 하면 내가 나아간다고 하나님이 무조건 만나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 참 중요한 얘기인데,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셔야 되는 것이지 내가 찾아간다고 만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늙으신 부모님들 집에 계실 때에 또 요양원에 계실 때에 가면 만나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그러한 분이 아니에요. 늘 기다리고 있다가 여러분들 오면 아이고 왔니 하면서 반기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만나 주어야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나 주셔야 돼. 그러니까 예배가 참된 예배의 핵심은 하나님을 만나는 건데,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내가 뭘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해야 만나진다, 이 뜻이에요. 여러분, 이거를 꼭 잊지 마셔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오늘 네 절밖에 안 되는데 간단하게 요약하면 그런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자격이 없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만날 수 있도록 새로운 길이 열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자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날 길이 열렸다는 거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뭐 당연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 놀라운 일이에요. 안타까운 것은 내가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이 얼마나 놀랍고 감사한 일인지를 잘 모른다는 겁니다. 이게 참 우리 안에 안타까움이에요. 여러분, 예배의 자리에 온 것이 감사합니까? 교회가 새 가족들 오면은 막 환영하지요. 아유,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근데 진짜 잘 온 줄 알아요. 새 가족들에게는 잘 온 것도 돼요. 그런데 최소한 여러분들은요, 잘 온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받아주셨으니까 오는 겁니다. 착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들 받아주니까 이 자리에 앉는 것이고, 하나님이 만나주셔야 여러분들 하나님 만나는 거지, 내가 잘 나온 거 아닙니다. 어깨 힘 빼시기 바랍니다. 우리 남편 되시는 여러분, 아내에게 여보 내가 왔잖아, 당신 말 들었잖아, 이거 아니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불러주셨고 허락하시니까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이거 여러분 망각하는 사람들이 너무도 많아요. 이유가 있습니다. 나를 모르고 하나님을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지금도 여러분 이 자리에 예배를 나온 것이 하나님이 나를 여기에 앉게 했기 때문에 온 거다. 하나님이 만나주니까 만나는 거다. 이것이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죄송하지만 여러분들 하나님을 한참 모르고 있는 거고요. 더 나아가서 여러분들 자신이 누군지도 모르는 거예요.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죄송한 말씀이지만 여러분 이 예배의 자리가 얼마나 고귀한 자리인지, 이 예배의 자리가 얼마나 귀한 자리인지, 내가 이 예배에 드릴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기적인지를 깨달지는 못하는 사람들, 죄송한 말씀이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 예배한다는 것이 얼마나 고귀한 일인지를 바로 깨달게 되기를 성령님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총명과 지혜의 영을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게 된 것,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게 되는 것, 이게 가능한 일은요, 예수님 때문이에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만난다? 이거 예수님 때문에 가능한 일이에요. 여러분 서울시장 맘대로 만날 수 있어요? 안 되죠. 못 만나요. 저도 과거에 구청장 만나려고 갔더니 어떻게 왔냐요? 구청장 만나러 왔다. 그랬더니 비서실로 가래요. 갔더니 왜 왔냐요? 아, 구청장 만나러 왔다. 예약했냐요? 안 했다. 예약 안 하고 왜 왔냐는 거예요. 구청장을 만나려면 예약을 해야 된대요. 그러면 구청장이 시간을 내서 허락을 해주면 그때 자기가 연락을 주겠대요. 돌아가래요. 맞아요? 틀려요? 맞는 거예요. 내 손으로 뽑은 구청장인데 왜 내 맘대로 못 만나? 말이 안 되죠, 여러분. 그거는 진상이죠, 진상. 구청장이 내가 예약을 하면, 만나고 싶습니다 예약을 하면 자기가 스케줄 보고 어지간하면 안 만나고 만나겠다 싶으면 허락을 한대요. 그러면 자기가 연락을 주겠대요. 그리고 그때 오래요. 돌아가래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습니까? 돌아갔어요. <laughs> 다시 왔어요. 내 손으로 뽑은 구청장인데 왜 몸, 마음대로 못 만나지? 말하는 건 진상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내가 마음대로 만나고 싶다고 만난다? 이거 특권이죠. 살아계신 하나님, 온 우주 만물의 왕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마음대로 만난다? 이건 놀라운 특권이에요. 오늘 내가 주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 이거 여러분 놀라운 특권입니다. 이 특권은 여러분들이 뭐가 잘나서 받은 특권이 아니고요, 예수님 때문이에요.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특권을 우리가 받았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예수님이 어떠한 일을 하셨기에 우리가 이러한 특권을 누렸을까? 예수님이 도대체 무슨 일을 하셨기에 내가 거룩하신 하나님을 마음대로 만날 수 있을까? 두 가지 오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하나님께로 만나, 만날 수 있는 나아가는 길을 예수님이 열어놓으셨어요. 예수님이 열어놓으셨다고요. 여러분, 오늘 본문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을 우리 얼마 안 되니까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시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곧 그의 육체니라. 여러분, 여기에 보니까 성소, 휘장 이러한 단어가 있는데 이건 여러분 구약시대를 이야기하는 거죠. 구약시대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디에서 만나셨죠? 성소에서, 휘장, 성막에서 만났죠. 회막에서. 성막이 어떻게 생겼는가를 그림을 한번 잠깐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렇게 생겼어요. 성막에는 방이 두 개입니다. 넓은 방은 성소라고 부르고 저 조그만 방은 지성소라고 불러요. 지자가 들어간 거는 지극히 거룩한 성 자리다 이런 뜻이에요. 저렇게 성소와 지성소가 있고요. 제사장들은 성소에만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저 바깥에는 유대인들 남자들만 있을 수 있고요. 그 바깥에 담 너머로는 유대인 여자들 올 수 있고요. 그 담 뒤에는 이방인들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저기 안에 들어올 수 있는 사람은 제사장밖에 없고요. 그리고 그것도 제사장은 성소만 들어갈 수 있고요. 저 안에 있는 네모난 조그만 방 있죠? 가운데 지금 휘장, 자, 이렇게 커튼이 가려져 있는데 그 안에는 아무도 못 들어갑니다. 율법에 따르면 저기 들어오는 사람은 다 죽는다 그랬어요. 죽는다. 아무도 못 들어가요. 실제로 아론은 대제사장인데 아론의 두 아들이 있어요. 이 두 아들이 함부로 들어갔다가 그 자리에서 즉사했어요. 두 아들이 죽었어요. 대제사장 가문의 두 아들이, 장남 차남이 죽었어요. 하나님이 불을, 불로 두 사람을 그 자리에서 죽여버렸어요. 저 지성소는 아무나 못 들어갑니다. 들어올 수가 없어요. 어느 누구도요. 단 한 번 들어와요. 단 한 번. 일 년에 단 한 번. 칠월 십일, 유대인 달력으로 칠월 십일에 속죄의 일인데 그날에 단 한 번 저 휘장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데 누가? 대제사장 한 사람만 거기 들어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여기서 씻는 그러한 속죄 제사를 한 번, 딱 한 번 드릴 수 있는, 나머지는 나머지 날 삼백육십사 일은 절대로 들어올 수 없고 들어가면 죽는 곳이 바로 저 지성소이고요. 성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지성소와 성소를 구분하는 가림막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휘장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죽으실 때에 놀라운 사건이 하나 발생하는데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에 보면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얘기죠. 그랬을 때 그 다음에 삼십팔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성소의 휘장이, 여러분 성소의 휘장 그러면 그 그림에 기억나시죠? 지성소와 성소를 구분하는 그 막, 그것이 예수님이 죽으실 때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찢어졌다는 거예요. 어디서부터요? 위에서부터. 아래에서부터 찢었다 그러면 사람이 찢었을 수도 있잖아요. 위에서부터 찢었대요. 이건 누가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찢었을까요? 아니고 하나님이 찢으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죽으실 때에 성소에 있는 그 가림막, 그 휘장이 위에서부터 찢어졌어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이제는 누구나 다 지성소까지 들어와도 죽지 않아, 이 뜻이겠죠. 아무나 다 들어올 수 있어, 이 말이에요. 누구 때문에요? 누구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까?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몸이 찢기신 것처럼, 예수님이 몸이 찢기신 것처럼 성소의 그 엄위하고 무서운 그 휘장이 찢어졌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그 찢기신 몸과 피 때문에, 보혈 때문에 이제 우리는 누구나 다 성소에 들어갈 수가 있다, 이 뜻이에요. 오늘 십 절 말씀이 바로 그걸 해석하잖아요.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길이요, 휘장은 그의 육체니라. 예수님의 몸이 찢기신 사건, 그게 바로 휘장을 찢는 사건이고, 그 사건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 길을 얻었어요. 길이 열렸어요. 우리를 위하여 찢기신 휘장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담대히 지성소까지 나아갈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그래도 살아요, 죽어요? 살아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만나면 죽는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도 하나님 뵈옵다, 그래서 나는 이제 죽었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왜요? 더러운 죄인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 만나면 죽는 거야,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지성소를 못 들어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어떠한 죄인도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피와 그의 몸 때문에 우리가 지성소까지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도 우리는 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뭐라 그러냐면 십구 절에 보니까 담력을 얻었다 그랬어요. 담력. 무슨 담력을 얻었어요? 야, 죽으면 어떡하지? 이러한 무서움이 아니라 담력을 얻었어요.
나는 안 죽어. 예수님 때문에 난 안 죽어. 이러한 마음으로 감히 하나님 앞에 나올 수가 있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화면에 보시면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의 말씀이 있는데 너무도 중요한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라. 은혜의 보좌는 지성소를 얘기하는 거예요. 언약궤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언약궤 지성소까지 어떻게 나아간대요? 담대하게. 어떻게 용기가 생겼을까요? 예수님 때문에요. 예수님 때문에, 그 믿음 때문에 우리가 담대하게 나아가서 때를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시시때때로 나를 도와주는 그 하나님의 축복을 얻기 위해서 이제 여러분 담대하게 들어가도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이처럼 예수님은 자기 살과 피로 휘장을 가르셨습니다. 우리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주셨어요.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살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하나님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만드신 예수님의 사랑에 예배드릴 때마다 감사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예배의 특권 뭐냐 하면 우리의 마음과 몸을 씻겨주셨어요. 우리의 마음과 몸을 씻겨주셨습니다. 여러분 이십이 절 말씀을 보십시다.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그랬어요. 여러분 구약에서는요, 제사를 드리기 전에 제사장이 몸을 다 씻어야 됐어요. 제사장도 저 성소에 들어갈 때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먼저 몸을 다 씻습니다. 그리고 거룩한 세마포 옷을 입어야 됩니다. 기름을 발라야 돼요. 그리고 제물의 피를 그 사람에게 뿌리고 동, 사방으로 다 뿌립니다. 그래서 안으로 들어가요. 또한 밖에 보면은 번제단이 있고 옆에 물두멍이라고 물대야가 있어요. 그 물대야로 손을 씻고 다 몸을 씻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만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왜 더러운 죄인이 순결하고 거룩한 하나님을 어떻게 만날 수 있습니까? 씻어야 되죠. 정결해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으니까. 그런데 여러분, 오늘날은 이제 그러한 정결의식이 필요가 없어졌어요. 예수님의 피가 여러분들에게 뿌려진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 이십이 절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그랬어요. 예수님의 그 피가 우리의 마음을 다 뿌렸어요. 그래서 여러분 그 뒤에 보니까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여러분 우리의 삶이 얼마나 더러워요. 여러분 양심이 얼마나 썩어 있습니까?
저만 썩어 있습니까? 여러분 안 썩어 있어요? 다 썩어 있잖아요. 저도 썩었지만 여러분들도 썩었잖아요. 얼마나 더러운 세상에서 우리의 마음이 더러워졌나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의 피가 여러분들에게 다 뿌려진 거예요. 그래서 악한 양심들은 다 제거되고 깨끗한 마음이 된 거죠. 물로 씻음으로 우리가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물세례를 받잖아요. 그 씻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히 나왔어요. 오늘 이렇게 예수님의 피로 우리를 정결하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갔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십이 절에 그러므로 어떻게 되어 있어요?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깨끗한 마음과 예수님을 믿는 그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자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웠어요. 그런데 이제는 우리는 두렵지가 않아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우리 예수님께서 피로 그의 찢으신 육체를 찢으셔서 감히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저와 여러분들을 나아가게 만드셨어요. 우리가 더러운 죄로 얼룩져 있지만 예수님의 그 피로 우리를 다 뿌리시고 정결케 하셔서 우리 모두가 예수님 앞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게 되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오늘 예배를 드리는 이 자리, 그냥 한 번 오는 게 아니고 마치 영화관 들락날락 하듯 그냥 예배 한 번 시간에 따라 한 시간 드리다 가는 그게 아니고, 이 자리에 나올 수 없는 저와 여러분들인데 예수님의 피가 여러분들을 다 뿌리, 뿌리시고 그 예수님의 찢기신 피와 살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하시고 위엄하신 하나님 앞에 감히 나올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나 같은 죄인을 우리 하나님이 만나 주셔요. 구청장도 안 만나려고 하는 우리들을 하나님이 만나 주셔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만나 주십니다. 이 얼마나 특권이에요. 우리 동대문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예배 한 시간 드리는 게 그냥 나오는 게 아닌 것을 명심하십시오. 여러분, 이 자리에 여러분 감히 올 수 없어요. 누가 나올 수 있어요? 여러분이 믿음이 좋아서 나온 줄 아십니까? 아니요. 우리는 믿음이 없고요, 더러운 악한 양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합니까? 감히 어떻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예수님 때문이에요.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보혈 때문에, 그 찢기신 몸 때문에 이제 휘장이 열렸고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고, 예수님이 내 그 피로 나를 깨끗이 씻겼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예배 가운데 주님이 우리를 만나셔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긍휼히 여기시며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은혜를 채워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참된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건 내가 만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만나 주셔야 돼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나아가는 길밖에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감히 우리가 어떻게 나아갑니까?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요? 못 나가지요. 길이 없습니다. 감히 나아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열어놓으셨잖아요. 예수님이 친히 십자가에서 그 피를 흘리셔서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피가 우리 모두에게 뿌려졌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아갈 수가 있고, 그 예수님의 피를 보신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라기는 우리 동대문 중앙교회 성도들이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 여러분들 평생토록 예배를 드릴 때에 그 예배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만한 참된 예배가 되고, 저와 여러분들을 주님 만나서 하늘의 신령한 복을 예배 가운데 받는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우리 찬양 한 곡 부르기를 원합니다. 우리 보혈을 지나, 여러분 이 찬송 아시죠? 이 보혈을 지나 찬송은 오늘 이 말씀을 근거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함께 예수님의 보혈을 지나 하나님의 품으로 나아가게 됐다는 이 놀라운 사실을 찬양으로 고백합시다. 보혈을 지나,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 보혈을 지나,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존귀한 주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 존귀한 주보혈이, 존귀한 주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 존귀한 주보혈이, 존귀한 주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우리 눈을 감고 잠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예배자는 아무나 될 수 없어요. 예수님의 보혈을 힘입은 사람만이 참된 예배자 될 수 있습니다. 주님, 예수의 보혈로 나를 깨끗하게 하셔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게 하시고, 또한 그 보혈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신령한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의 신령한 복을 이 예배 가운데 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동대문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나를 만나 주시옵소서. 우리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이 예배를 드리고자 하는 사모함이 아니라 주님의 예배를 가볍게 여겼던 죄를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감히 예배의 자리에 나올 수 있게 된 것은 예수님의 보혈 때문임을 말, 말씀을 통하여 보았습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 찢기신 몸 때문에 우리가 감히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길이 열렸고 살 길이 열렸고, 또한 예수님의 보혈로 피뿌림을 받아서 우리가 정결하게 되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던 이 놀라운 사실을 깨닫게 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 동대문중앙교회 모든 성도들이 예배의 자리에 참여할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예수의 보혈을 찬양하며 의지하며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저희들을 만나 주옵소서. 예배의 자리에 참여한 모든 심령들을 만나 주시고 신령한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더러운 죄인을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예배의 자리에 나온 것이 내 노력인 양 스스로 만족해하며 교만했던 저희들을 회개합니다. 예수님의 보혈이 아니고서는 감히 나올 수 없고 더러운 죄인으로 설 수 없는 저희들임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깨달았는데, 날마다 우리 성도님들이 예배를 드릴 때마다 영문 밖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그 십자가에서 찢기신 몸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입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길이 열리고 또한 정결한 백성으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된 것을 잊지 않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오늘도 주님 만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희들을 만나 주시옵소서. 우리 동대문중앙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만나 주시옵고 이들의 공허한 마음에 크신 은혜로 채워주시고 상처받은 심령을 치료하여 주시고 연약한 믿음을 굳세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예배드릴 때 감격과 감사가 넘치는 마음으로 예배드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